여러분 결혼 몇 년 차이신가요? 10년? 20년? 아니면 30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왜 이 사람하고 사는 거지? 같은 집에 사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 맞아요. 오늘은 중년 부부들이 겪는 갈등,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한 부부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A씨 부부는 결혼 25년 차. 아내는 요즘 남편이 너무 무관심하다고 느껴요. 퇴근하고 오면 말도 안 하고 휴대폰만 들여다봐. 남편은 반대예요. 맨날 잔소리만 하니까 말하기 싫어지는 거지. 이게 딱 전형적인 중년 부부 갈등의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사실 중년에는 갱년기, 경제적 부담, 자녀 문제, 부모 요양 문제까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서로에게 기대기보다는 각자 버티기도 바쁜 거죠. 중년 부부 싸움에서 가장 큰 건 역시 돈 문제예요. 자녀 학비, 부모 병원비, 우리 노후 준비, 모든 게 돈, 돈, 돈. 그리고 말이 안 통해서 생기는 싸움도 많아요. 어릴 땐 괜찮았던 성격 차이, 이제는 너무 예민하게 느껴지고요. 작은 일에도 왜 나만 이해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쌓여갑니다. 여기에 정서적 거리까지 생기면 같은 집에서 각자 스마트폰만 보며 사는 동거인 같은 관계가 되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째, 공감 훈련이 필요합니다. 상대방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연습. 그리고 그래서 당신은 어떤 기분이었어? 하고 물어보세요. 둘째, 함께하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데이트, 짧은 여행, 같이 드라마 보기라도요. 시간을 나누지 않으면 마음도 멀어집니다. 셋째, 싸움의 진짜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돈 때문에 싸웠다는 건 겉모습일 뿐, 그 안엔 내가 존중받지 못한다는 감정이 숨어 있거든요. 넷째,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부부 상담은 큰 문제가 있는 집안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를 리셋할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결혼 생활은 당연한 관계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선택하고 매일매일 쌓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집에 돌아가셔서 배우자에게 고마워 한마디 해보세요. 그 한마디로 관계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갈등을 겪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